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는 세 사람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 한 사람이 주인공인 다윗 왕이고, 또 한 사람은 북쪽 사울 왕의 신하였던 아브넬, 남쪽 유다 왕의 신하인 요압, 이렇게 세 사람의 인물들이 등장하는데, 이 세 사람의 야합과 그리고 이 갈등을 통하여 일어나는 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쉽지 않은 본문이에요. 쉽지 않은 본문이다, 이 말은 설교하기 쉽지 않은 본문이다. 차라리 저에게 강의를 하라 그러면 한 4시간 정도 시간을 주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재밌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는데, 30분 아니 벌써 시간 다 잡아먹고 한 25분 만에 제가 20분에서 25분 사이에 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하려고 하니까 참 막막하더라고요. 제가 매일 성경 본문을 따라서 설교하기로 작정을 하고 6월 말쯤 중순쯤에 이 큐티집을 봤거든요. 큐티집을 보면서 제가 7월달, 8월달 본문이 어떻게 되는가 하고 볼 거 아닙니까? 주일 본문을 쭉 보는데 딱 하나가 마음에 걸리는 게 바로 오늘 이 본문이었어요. 다른 본문은 그렇게 설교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오늘 이 본문은 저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본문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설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의가 아니라 짧은 시간에 역사도 이야기해야 되고, 짧은 시간에 인물들의 그 성격들도 이야기해야 되고, 그리고 이해만 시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감동까지 주려고 하니까 25분 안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설교 준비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민하고 고민한 중에 하나님이 주신 아주 강렬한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무엘 상하의 내용들을 좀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 사무엘 상하의 이야기가 흔히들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이야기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다윗의 이야기입니다. 사울 왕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선지자 사무엘이 등장을 하는데 왜 사무엘이 태어나고 등장을 하느냐? 누굴 세우기 위하여? 다윗 왕을 세우기 위하여 사무엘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사무엘 얘기를 쭉 해나갑니다.
그리고 사울 왕을 먼저 세우잖아요. 다윗 왕보다 사울 왕을 먼저 세우는데 왜 사울 왕을 먼저 세우는가? 이것 또한 다윗 왕을 세우기 위하여 먼저 세워져야 했던 거예요. 역사적으로 보면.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등장해서 목동이 나중에 왕이 되잖아요. 그 모든 과정들을 그리는 중에 참 이런 어떤 억압도 있었고 핍박도 있었고 야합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고 여러 가지 시기, 질투, 뭐 인간 사이에 등장하는 모든 것들이 이 안에 다 나오는데 이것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에 대한 이야기가 사무엘상과 사무엘하의 내용입니다. 사무엘상 얘기를 조금 하자면 먼저 이 선지자인 사무엘 하나님께서 사사 대법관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임명을 하셔서 나라를 다스리도록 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사무엘이 나이가 많아서 죽을 때가 다 돼가는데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들들이 망나니였던 모양이에요. 영 백성들이 볼 때에 믿음직스럽지 않아서 백성들이 생각할 때 사무엘이 죽고 나면 두 아들 중에 누군가 대법관이 될 텐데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그래서 사무엘을 찾아가서 백성의 대표들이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주십시오. 왕을 세워주십시오. 사무엘이 그 속내를 알잖아요. 아들이 싫어서 그렇다는 걸. 굉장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고합니다. 하나님, 저 백성들이 저를 버렸습니다. 하나님 당신이 저를 세웠는데 저 백성들이 저를 버렸습니다. 했더니 하나님의 대답은 엉뚱했습니다. 아니다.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백성들이 나를 버렸다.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저들이 다른 인간의 왕을 요구하는 것 보니까 저들이 하나님이 나를 버린 거나 마찬가지다 하시면서 주라고 그랬어요. 왕을 세워주라고 그랬어요. 이 말은 그 왕 사울이죠. 사울 왕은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세워진 왕이 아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왕이 아니다. 인간의 요구에 의해서 하나님이 그냥 허락해 주신 허락한 왕이다. 이런 얘기인데 여기서 한 가지, 하나님이 원치도 않는 그런 왕을 하나님이 왜 세우실까? 하나님이 원하지도 않은 그런 왕을 왜 세우는가? 답은 다윗 때문입니다. 다윗 왕이 나중에 세워지고 나면 사울 왕을 경험해 봤던 사람들이 다윗 왕이야말로 진짜 왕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요, 비교 대상이 없으면 좋은 걸 좋은 줄로 몰라요. 그렇죠? 퍼스에서 태어나서 자란 아이들은요, 그들이 퍼스에서 공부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 것인지를 모르잖아요. 한국에서 그렇게 공부를 안 해본 아이들은. 근데 한국에서 공부를 죽도록 하다가 여기 온 애들은 그냥 너무 좋아하고 한국 안 가려고 하고 그런 비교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내가 가진 것이 좋은지 나쁜지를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서, 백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하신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 꽤 많이 있습니다. 이 자리에도 많이 있는데 그냥 교회라는 곳이 다 이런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요. 그런 분들은 뭐 교회가 좋니 안 좋니 뭐 이런 얘기해도 잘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다니다가 저기 다른 데 가가지고 좀 문제 있는 교회를 만나면, 아, 내가 전에 있던 교회가 참 좋은 교회였구나. 이걸 이제 그때서야 깨닫게 되는 거죠. 비교를 해봐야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한 여자하고 한 남자하고 살아라 그랬는데 사실 자기 남자 자기 여자가 좋은 줄 잘 몰라요. 근데 나중에 문제가 생겨보면 아, 좋은 사람이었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좋은 사람이다. 안 가르쳐줘도 그렇게 믿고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행복의 길입니다. 사울왕을 먼저 주셨잖아요. 사울왕이 얼마나 폭정을 행했습니까? 그 사울왕의 폭정 속에서 사울이 죽고 다윗왕이 등장했을 때 그가 얼마나 성군 중에 성군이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데는 틀림이 없구나 하는 것을 그때서야 백성들이 깨닫게 되어서 더 이상 인간의 요구를 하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도로 하나님께서 이 사울왕을 세우는 것을 인간의 요구였지만 허용하셨다라는 겁니다. 사울왕은 인간이 선택했지만 인간적으로 볼 때 굉장히 멋진 남자였습니다. 키도 크고 외모도 좋았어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하셨지만 외모가 별로였던 모양이에요. 어떻게 아느냐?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다윗을 세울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여러분, 외모가 좋았으면 꼭 굳이 그런 소리 할 필요가 뭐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는 게 별로니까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하니까 하나님이 확신이 안 가는 것 같아서 너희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아마 다윗이 조금 외적으로는 사울왕한테는 좀 못 미쳤던 것 같아요. 사울왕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찾지 않았습니다. 누굴 찾았습니까? 심지어 무당을 찾기도 했지요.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라를 통치했습니다만은 다윗은 철저하게 힘들 때나 좋을 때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고자 왕이었지만 그런 삶을 살았죠. 결국 사울은 망했고 다윗은 성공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무엘 상하가 보여주고자 하는, 들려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면, 결국 인간의 성공, 행복이라는 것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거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답답하고 때때로 억압 구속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모르지만 그 길이 행복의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 하로 넘어가면서 사울왕이 죽습니다. 사울왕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군대를 이끌고 블레셋 나라와 전쟁을 하다가 결국 죽어요. 죽고 그의 아들, 못난 아들 이스보셋이 그 뒤를 이어 왕위를 계승하죠. 이 이스보셋이 왕이 되고 다윗은 사울이 죽자 유다지파가 12지파 중에 유다지파가 다윗의 지파죠. 유다지파가 다윗을 헤브론에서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두 쪽이 나버렸어요. 그때 북쪽에 이스보셋 왕과 이 남쪽에 유다 다윗 왕이 전쟁을 했는데 기브온이라는 곳에서 한판 붙었습니다. 11지파와 11대 1인데 당연히 북쪽이 이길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다윗의 손을 들어주셨죠. 다윗이 대승을 거둡니다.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오늘 이 사무엘하 3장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요, 바로 이 사울 왕가가, 사울 왕조가 몰락해가는 과정 속에서 또 하나님이 세우시는 이 다윗 왕조가 등장하고 성장해가는 과정 속에서 일어났던 역사적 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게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어떤 사건이냐? 사울의 아들 이 이스보셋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 유다 지파의 다윗 왕에게 대패를 당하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북쪽 이스라엘의 여론이 다윗에게로 싹 쏠리는 거예요. 그때 요걸 눈치 빠르게 캐치한 사람이 바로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인 아브넬입니다. 아브넬이에요. 권력의, 이 북쪽 권력의 2인자인데 사실은 이 이스보셋 왕을 세운 사람이 이 사람이니까 권력의 1인자죠. 이러다가 자신의 미래가 불투명해지는 거예요. 여론이 다윗에게로 가고 나라가 국력이 극도로 약해지면서 이러다가는 내 자리가 위험하겠다 판단되어서 다윗에게 통일 제안을 합니다. 자기가 나라를 통째로 갖다 바칠 테니까 자기에게 한 자리 달라 이거죠. 다윗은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 좀 찝찝했죠. 왜? 아브넬을 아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간사하고 의리 없고 하나님하고는 좀 어울리지 않는 인물이라는 걸 알았지만 그래도 통일이라는 하나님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민족이 통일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 된다라는 이 명분 때문에 그는 아브넬의 손을 덥석 잡아버렸습니다. 아브넬이 이제 사인을 하러 헤브론에 온 거죠. 다윗에게로 와서 협정이 아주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통일이 코앞에 왔어요. 그리고 이제 아브넬이 돌아가는데 그때 다윗의 신하 요압 장군이 자기 동생 아사헬을 기브온 전투에서 아사헬을 죽인 원수 아브넬이 자기 동생을 죽였거든요. 전쟁에서 죽였는데 뭐 그걸 살해한 것도 아니고 복수한다는 명분으로 따라가서 죽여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역사적 사건을 우리가 안다고 우리에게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본문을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가라는 거죠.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의 이 사울 왕조가 몰락하고 다윗 왕조가 등장하는 이 과정에서 일어난 이 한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이 시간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내가 붙들어야 할 메시지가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저는 두 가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이 말을 참 많이 써요. 하나님의 나라를 내세우고 말하면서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지만 많은 경우에 오늘 이 아브넬이나 요압 같이 자신의 어떤 야망을 이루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먹는 경우가 더 많더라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일을 하지만 정작 그 속을 보면 하나님을 위하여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하더라라는 거죠. 오늘 이것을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 아브넬의 경우, 아브넬이 왕을 배신하고 나라를 통째로 다윗에게 바치려고 했던 이유는 다름 아닌 자신의 입지가 흔들리고 자신의 이 가문이 자칫하다가는 다윗에게 몰락당할 것 같은 위기에 처하니까 손을 내민 거예요. 원래 아브넬은요, 사울왕이 죽고 난 다음에 이 하나님의 뜻이 다윗에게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울왕이 죽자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사울왕을 따랐던 그 모든 지파의 이 우두머리들이 이 아브넬을 찾아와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자고 이미 벌써 마음을 모아가 제안을 했었어요. 오늘 본문 17절에 그렇잖아요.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나, 이미 전에 사울왕이 죽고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기 전에 여러 번 아브넬에게 찾아와가지고 다윗을 우리의 왕으로 세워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했어요. 요청을 했다고요. 그걸 거부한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넬입니다. 만약에 그 요청을 들으면 자기는 끈 떨어진 조롱박 신세가 되니까, 자기 권세 다 없어지니까 자기 권력을 유지하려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단지 사울의 핏줄이라는 이유 때문에 이스보셋을 왕좌에 앉혀놓고 자기가 왕노릇을 했던 것이죠. 그랬는데 전쟁이 한번 대패를 하고 왕과 의견이 충돌이 생기니까 자기가 세운 왕이 자기가 사울 왕의 후궁과 간통했다고 한 소리 하는 걸 듣고 내가 너를 세웠는데 감히 네가 나를 건드리냐 이렇게 하면서 관계가 악화되니까 기분도 상하고 이러다가 내 지위를 잃어버리겠다 싶고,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장로들을 찾아가가지고 너가 옛날에 했던 말 기억하냐? 내가 다윗 왕을 너희 왕으로 세워줄 테니까 나를 따르겠느냐? 그래가지고 다윗 편에 나라를 통째로 들여다 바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사람에게는요, 이 아브넬에게는 하나님의 뜻 그거 안 중요해요. 그렇죠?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오직 자기의 자리, 자기의 자리, 자기에게 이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딱 요거밖에 없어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람이 이 모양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요압의 경우를 보십시오. 다윗의 신하 요압, 아브넬이 왔다 갔다는 소리를 듣고 표면적으로는 동생의 일을 복수한다는 명분으로 따라가서 죽였지만 사실은 달라요. 전쟁에서 뭐 죽인 걸 복수하자면 다 복수해야지 뭐. 그것만 가지고 복수하겠어요. 사실은 이 다윗과 아브넬이 자기 몰래 밀약을 했다는 겁니다. 요압도 몰래 협정을 맺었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래도 권력의 2인자인데 권력의 2인자인 자기를 제껴놓고 북쪽에 이 아브넬하고 다윗이 몰래 만나가지고 통일의 협정을 맺었다는 겁니다. 만약에 통일이 되고 나면 그 공이 누가 큽니까? 아브넬이 공이 클 테니까 결국은 요압이 자기 자리를 내줘야 될 거니까 이게 못마땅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결국 따라가서 살해를 해버린 것이죠. 여러분, 요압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결국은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살인극을 벌인 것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놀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 뿐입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정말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그렇게 소중한 자리에 있냐 이 말이죠. 심각하게 고민하셔야 돼요. 우리가 매주 교회를 오고 기도를 하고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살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죽기도 하겠다라는 그런 각오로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손해가 돼도 따라가겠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이면 불편해도 따르겠느냐 이 말이죠. 그런 각오가 이미 여러분에게 서 있냐 이런 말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요, 찬송가 323장 푸른 바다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2절이 뭔지 압니까? 악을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자기가 이 찬양 못 부르겠대요.
제가 아는 목사님, 자기는 이 찬양 못 부르겠다 그러더라고요. 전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인데 자기는 그렇게 살 자신이 없으니까 자기는 못 부르겠대요. 솔직하시긴 솔직하지만 목사님이면 그러면 안 되잖아요. 목사님은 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특송하는데 찬송가 바꾸래요. 그 찬송 안 부르겠대요. 다 바꾸래요. 다른 걸로. 자기는 그 찬송 못 부른다고. 오, 좀 충격을 받았어요. 그런데 정작 저는 그 찬송을 교회 앞에서 특송을 하기 위해 택해놓고 아무 생각 없이 부르더라고요. 저 자신 또한 정말 이 말씀대로 내가 따라가겠다, 죽도록 내가 주님 길을 걸어가겠다라는 그런 생각 없이 그냥 이 찬송이 좋으니까 그냥 부르는 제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낫죠. 그분은 솔직했지만 저는 솔직하지 못했잖아요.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을 말하지만 사실 얼마나 이기적인지 몰라요. 저 자신부터가 조금 더 손해 안 보려고 그래요. 조금 더 자기 불편한 건 못 참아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어디 가버렸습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하지만 그건 어디 가버렸냐 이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오늘 이 예배 자리 떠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짧게라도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이런 인간의 모략과 밀약, 간사한 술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간사하고 의리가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북쪽의 아브넬하고 이 밀약을 통해서라도 통일을 이루어야겠다라는 이 다윗의 이 태도를 여러분 결코 좋게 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적어도 다윗 정도라면 그런 사람하고는 차라리 통일을 안 했으면 안 했지 그런 사람하고는 손잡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런 거 아닙니까? 배신을 밥 먹듯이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자기가 유익하면 잡고 자기한테 손해가 되면 버리고 그런 인간을 과 이 하나님의 위대한 대업을 이루겠다고 협약을 맺어 손을 잡아. 이건 다윗이라면 그러면 안 돼요.
차라리 통일을 안 했으면 안 했지. 그런데 오늘 다윗은 통일이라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런 명분 가지고 그가 하는 행동은 조금도 선하지를 못했습니다. 바르지를 못했죠. 다윗이 아브넬이 찾아왔을 때 그의 마음에 이제 통일이 얼마 안 남았겠다. 이제 곧 통일이 이루어지겠다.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어이구, 요압이 따라가서 죽여버렸네요. 통일 물 건너갔습니다. 북쪽에 북한의 아주 이 제 권력 2인자가 남한하고 통일 협상을 벌이기 위하여 남쪽 서울을 방문했습니다. 근데 협상이 잘 진행되고 끝났나 싶었는데 협상에 반대하는 남한의 권력자가 몰래 자객을 보내서 죽여버렸어요. 서울에서 북한의 고위 인사가 죽었습니다. 살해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통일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전쟁이에요, 이거는. 통일 아니죠. 이건 전쟁이에요. 통일은 물 건너갔고 전쟁 준비를 해야 될 판이죠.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이 일이 통일의 계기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이 생각할 때는 전쟁이다 싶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이것을 통하여 아브넬의 장례를 치르는 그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마음이 다윗에게로 싹 다 와버렸다는 거예요. 아브넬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은 아브넬의 죽음을 통하여 오히려 통일을 이루어버렸다. 하나님이 요압의 그런 간교한 이기심에 의해서 아브넬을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났지만 하나님은 그런 일들도 바꾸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버렸다라는 거죠. 다윗을 막은 거죠. 다윗이 거룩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자와 손잡는 것을 하나님이 요압을 통해서 막아버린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의 목적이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그 과정이 선하지 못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세워갈 때에 무엇을 이루었느냐, 무엇을 이루느냐, 그 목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이루어가느냐, 그 과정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왜? 이루는 것은 누가 이루십니까? 하나님이 이루셔요. 여러분, 다윗이 통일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하나님의 통일은 다른 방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윗이 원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성경에 예레미야 33장 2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시작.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잠언 16장 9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하셔요. 우리가 어쩌고 저쩌고 막 하지만 되니 안 되니 막 그런 소리를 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셔요. 그렇다면 그걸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선하게 바른 방법으로 일을 진행해 가야 되겠죠. 여러분이 꿈꾸고 이루고자 하는 계획들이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결국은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르게 행해야겠다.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내가 이 일들을 진행해 가야겠다 하는 결심이 우리 안에 서는 것. 이것이 오늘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돌아보고 격려하고 천천히 가더라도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바르게 가자. 선하게 가자. 서로 손잡고 격려하면서 가자. 여러분, 그렇게 믿음으로 우리 함께 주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가슴에 손을 다 올리고 하나님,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면서 겸손히 살게 주십시오. 당신의 뜻이라면 손해도 감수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십시오. 당신의 뜻이라면 편리함보다 불편함을 택할 수 있는 용기를 내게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번 믿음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모든 일을 친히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간교한 술수에도 하나님의 뜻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진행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존중하고 하나님 선하게 바르게 모든 일들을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믿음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우리에게 손해가 가더라도 불편하더라도 때때로 우리의 뜻과 맞지 않다 하더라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겸손히 서로 붙들어주고 격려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